안녕하세요, 민티저입니다. 오늘은 에이엠디에서 나온 에이엠포 소켓의 CPU 신제품인데요. 라이젠 세븐 오천칠백 엑스 쓰리디의 가성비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이게 어떤 씨피유인지 아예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간략하게 제가 소개를 해드리면요, 에이엠디에서 이제 게이밍용으로 특화돼서 나온 씨피유인데요. 뒤에 이렇게 엑스 쓰리디라고 붙은 씨피유들은 다 이렇게 게이밍 특화 씨피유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그만큼 가격도 좀 비싸게 되어 있어요. 지금 이게 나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그렇긴 한데 한 삼십이만 원 정도 돼요. 그런데 이게 오, 불과 며칠 전만 해도 삼십사만 원이었는데 가격이 좀 막 내려가고 있기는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바로 본론부터 말씀드려가지고 이 씨피유를 과연 누가 사야 될까 라고 한다면요, 제 생각에는 지금 삼십이만 원이라는 가격으로는 이 씨피유로 컴퓨터를 새로 맞추는 거는 이제 조금 추후에 업그레이드까지 고려를 하면은 어, 애매할 것 같기는 해요. 그런데 만약에 기존에 에이엠디를 쓰던 유저가 업그레이드를 한다면은 나름 괜찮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뭐 컴퓨터를 아예 새로 산다고 생각을 했을 때 한 백만 원짜리 컴퓨터를 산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 중에서 대충 그래픽카드랑 CPU 두 개가 차지하는 비중이 한 육십 퍼센트 정도? 그 정도 될 거거든요. 그러니까 기존에 에이엠디를 쓰던 사람이 업그레이드를 한다고 하면은 백만 원을 들여가지고 만들 거를 갖다가 육십만 원 정도만 써도 백만 원 들여서 통째로 산 것보다 더 성능이 잘 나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아, 그리고 이거는 뭐 더 잘 나올 수도 있는 게 아니고 잘 나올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거는 full 에이치디 해상도에서 에이엠디의 신형 CPU 중에 어, 칠천오백 에프라고 있어요. 그거랑 그리고 오늘 얘기하는 오천칠백 엑스 쓰리디랑 배틀그라운드 테스트 결과 어, 한 거거든요. 그런데 칠천오백 에프도 가성비가 지금 거의 탑을 찍고 있는 그런 씨피유거든요. 그런데도 딱 봐도 오천칠백 엑스 쓰리디 쪽이 성능 자체는 훨씬 더 높게 나오죠. 지금 뭐 평균 프레임으로 치면은 한 십오 퍼센트 정도? 그 정도 성능이 높게 나오는 것 같아요. 참고로 앞으로 나올 게임들 다 포함해가지고요, 어, 게임 옵션은 제일 높은 걸로 했고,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지포스 알티엑스 사공팔공으로 했어요. 그래서 다음 게임 로스트아크 같은 것도 보시면요, 십 퍼센트 정도 더 성능이 높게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좀 게임에 따라 물론 다르긴 한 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포르자 호라이즌 파이브 같은 거는 좀 이렇게 차이가 안 나는 게임도 있어요. 근데 이 게임은 조금 특이한 케이스긴 해요. 그래서 총 다섯 가지 게임에서 CPU 간의 성능 차이를 보시면요, CPU 성능에 영향을 많이 받는 게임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배틀그라운드라든지 로스트아크 이런 게임들은 전부 오천칠백 엑스 쓰리디가 성능이 더 좋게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미 에이엠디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던 그런 사람들, 그러니까 예를 들어 가지고 라이젠 파이브 이천육백이나 뭐 삼천육백 이런 씨피유를 갖다가 비 삼오공 메인보드나 아니면 에이 삼이공 같은 메인보드 이런 거에다가 꽂아서 쓰고 계셨던 분들은 이제 오천칠백 엑스 쓰리디로 업그레이드를 하시면요, 최신 그래픽카드를 꽂아도 이제 성능이 어느 정도는 잘 나올 거니까 가성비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것도 어 지금 가격 기준, 그러니까 삼십이만 원 정도 되는 가격으로는 약간 비싼 감이 없지는 않아요. 그런데 이게 새 컴퓨터를 사는 사람한테는 어 왜 애매할까라고 생각을 해보면요, 삼십만 원 중반대에 진짜 걸출한 씨피유가 있거든요. 그게 인텔 코어 아이 파이브 만 삼천육백 케이에프예요. 그거는 이제 P코어 여섯 개, E코어 여덟 개가 붙어있는 그런 씨피유인데요. 이게 게임뿐만 아니고 multi-core 성능도 상당히 좋은 그런 씨피유예요. 근데 이게 삼십사만 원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삼십만 원 초중반대 씨피유를 써서 컴퓨터를 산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은 이제 만 삼천육백 케이에프는 무조건 추천 리스트에 올라갈 만한 그런 씨피유예요. 그런데 물론 삼십사만 원이라는 가격은 벌크 제품 가격 기준이거든요. 그래서 그렇지만 뭐 벌크라도 에이에스 받는 거는 문제가 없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삼십사만 원으로 보셔도 무방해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하면은 지금 오천칠백 엑스 쓰리디랑 가격이 거의 뭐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게임 성능을 비교를 해보면은 만 삼천육백 케이에프도 꽤 좋다 보니까 어, 오천칠백 엑스 쓰리디가 약간 애매한 느낌이 드는 게 있어요. 지금 보시는 거는 오천칠백 엑스 쓰리디랑 그리고 만 삼천육백 케이 간의 full 에이치디 해상도 사이버펑크 테스트 결과인데요. 이 게임은 이제 만 삼천육백 케이 쪽이 좀 압도적인 느낌이 있습니다. 참고로 제가 테스트한 거는 만 삼천육백 케이고요. 만 삼천육백 케이에프는 아니지만 어차피 뭐 두 씨피유가 성능은 똑같고 외장 그래픽 유무 차이만 있기 때문에 결과가 달라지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사펑처럼 이렇게 만 삼천육백 케이가 압도적인 게임이 있기도 한데요. 그런데 이렇게 어, 로스트아크처럼 양쪽 간의 성능 차이가 없이 거의 똑같이 나오는 게임도 있어요. 그래서 다섯 가지 게임 비교를 해보면은 이렇게 오천칠백 엑스 쓰리디가 만 삼천육백 케이보다 잘 나오는 게임도 있지만 어, 대체적으로 뭐 확실하게 더 좋다 뭐 이런 느낌이 있진 않아요. 그러면은 오천칠백 엑스 쓰리디는 뭐 새로 사기는 아예 별로냐 이렇게 물어보면은 뭐 완전 그런 건 아니고요. 분명히 장점이 있기도 해요. 가장 중요한 게 이제 CPU 외적인 다른 부품들의 가격이 다 싸요. 왜냐면은 일단 쿨러를 비싼 거를 안 써도 되거든요. 어, 방금 보셨던, 어, 좀 전에 모든 테스트는 다 이 싱글 타워 공랭 쿨러로 한 거거든요. 어, 오천칠백 엑스 쓰리디요. 참고로 근데 이 쿨러 가격이 만 팔천 원 정도 안 하는 그런 저렴한 쿨러예요. 그에 비해서 이제 만 삼천육백 케이 씨피유는 모든 테스트를 이제 아틱 삼 열 수냉 쿨러를 달고 진행을 했어요. 물론 이제 만 삼천육백 케이도 공랭 쿨러를 사용할 수는 있는데, 근데 오천칠백 엑스 쓰리디처럼 이렇게 좀 저렴한 쿨러보다는 조금 더 이제 쿨링에 신경을 써줘야 되는 거죠. 그리고 메인보드도 오천칠백 엑스 쓰리디는 완전 저렴한 거를 써도 이제 아주 크게 성능 차이가 나진 않는데, 만 삼천육백 케이는 전원부가 그래도 좀 어느 정도 성능이 좋은 보드를 써야지 CPU 성능을 백 퍼센트 뽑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물론 뭐 만약에 나는 게임만 진짜 오로지 할 거다 라고 하면은 만 삼천육백 케이도 저렴한 거를 써도 되기는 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모리인데 오천칠백 엑스 쓰리디는 디디알 포를 사용하고요. 그리고 만 삼천육백 케이는 디디알 포랑 디디알 파이브 둘 다 사용은 가능한데, 보통 디디알 파이브를 쓰는 경우가 많으니까 이제 메모리 가격도 조금 더 비쌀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만약에 오천칠백 엑스 쓰리디랑 만 삼천육백 케이 두 씨피유로요 각각 컴퓨터를 새로 만약에 만들었다 그러면은 이제 양쪽 간에 대략 한 십오만 원 정도의 가격 차이가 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오천칠백 엑스 쓰리디 쪽이 십오만 원 정도 더 싸게 만들 수는 있어요.
그런데 오천칠백 엑스 쓰리디 말고 오천팔백 엑스 쓰리디랑 성능 차이는 얼마나 날지도 제가 궁금했거든요. 참고로 이 오천팔백 엑스 쓰리디는 이미 나온 지 꽤 오래된 그런 형님뻘 씨피유인데 이거는 이제 단종 수순을 밟으려고 하는 건지 가격이 엄청 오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미 뭐 살만한 수준은 넘어가 버렸지만 그래도 오천칠백 엑스 쓰리디랑 성능 비교를 해보면은 저는 좀 확실하게 차이는 있다고 느꼈어요. 그래서 스펙을 보시면은 양쪽 CPU 간의 차이점이 있는 게요, 사실 오천칠백 엑스 쓰리디 쪽 clock이 한 사백 메가헤르츠 낮다는 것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이런 쓰리 브이캐시 씨피유는 생각보다 이 clock 낮아지는 게 영향을 엄청나게 주나봐요. 나머지 뭐 엘투 캐시나 엘쓰리 캐시 용량은 다 똑같고 차이가 없습니다. 그런데 배틀그라운드 성능 테스트 결과를 보시면은 어, 차이가 꽤 많이 나요. 그래서 특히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 성능이 막 십 퍼센트 이상 차이가 나는데 어, 뭔가 좀 너무 많이 차이가 나서 좀 놀라기도 했어요. 그런데 반해서 포르자 호라이즌 파이브처럼 이렇게 차이가 안 나는 게임은 거의 이렇게 안 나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또 로스트아크처럼 국산 게임들에서는 배틀그라운드까지는 아닌데 또 성능 차이가 한 칠, 팔 퍼센트 정도 나기도 했어요. 그래서 full HD 해상도에서 전체 씨피유들의 성능을 비교해보면 이렇게 나타났거든요. 그런데 확실히 오천칠백 엑스 쓰리디가 칠천오백 에프보다는 성능이 높게 나왔지만 어, 그런데 만 삼천육백 케이랑 비교를 했을 때는 아주 막 뛰어난 느낌까지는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좀 전 거는 이제 full HD 해상도였고 큐에이치디 해상도에서 테스트한 결과를 보시면은 여기서는 만 삼천육백 케이랑의 성능 차이가 상당히 많이 또 줄어들어요. 근데 진짜 좀 이상하다라고 생각될 만큼 놀라운 부분이 좀 있었는데 사이버펑크에서 성능이 역전이 됐어요. 평균 프레임은 똑같은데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이 더 높게 나와가지고 좀 놀라웠거든요. 그리고 배틀그라운드 같은 경우도 오히려 평균 프레임은 조금 떨어져가지고 이제 만 삼천육백 케이랑 비슷비슷하게 됐지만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이 많이 올라오면서 이제 양쪽 간에 거의 차이가 없다고 봐도 될 정도가 됐습니다. 참고로 배틀그라운드는 어, 쓰리디 브이캐시를 적용한 씨피유들이 성능이 되게 잘 나오는 그런 게임으로 알려져 있는데, 그래서 저도 이 결과가 조금 이상해가지고 어, 컴퓨터를 아예 포맷을 하고 완전 클린 설치로 다시 설치해서 테스트를 해보고 했는데도 어, 결과가 그렇게 달라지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좀 케바케로 생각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런 거 말고 어, 전반적으로 네 가지 CPU 다 이제 로스트아크나 툼레이더처럼 이렇게 차이가 나는 그런 게임 빼고서는 다 비슷비슷한 성능이 나오는 것 같다고 생각이 됐어요. 그래서 이 오천칠백 엑스 쓰리디가 지금 가격은 약간 애매할 수 있는데, 이게 만약에 가격이 떨어져 가지고 뭐 한 이십오만 원에서 이십팔만 원 정도 그 사이쯤? 그 정도에 안착이 된다? 어, 그러면은 메리트가 많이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출시 초반에 오천칠백 엑스 쓰리디가 어, 투씨씨디냐 원씨씨디냐에 대해서 살짝 논쟁 같은 게 있었던 것 같은데, 결론부터 말하면 원씨씨디에 원씨씨엑스 구조가 맞는 것 같아요. 지금 보시는 거는 이제 라이젠 마스터로 확인한 오천칠백 엑스 쓰리디인데 보시면은 여기 씨씨디랑 씨씨엑스가 한 개씩 밖에 없어요. 그래서 투씨씨디는 아닌 것 같아요.
참고로 투 씨씨디였다면은 지금보다 gaming 성능이 더 떨어졌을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은 기존의 라이젠 이천 번대나 아니면 삼천 번대를 쓰시던 분은 이제 요 씨피유가 삼십만 원 초반대까지 떨어지면 사볼만 한데요. 만약에 이게 이십팔만 원 아래까지 떨어진다? 어, 그러면은 이제 새로 컴퓨터를 맞추는 사람도 한번 고려를 해볼 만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이십오만 원이 좋다.